저기 외롭게 앉아있는 저분은 저하고는 차원이 다른 돌돔을 낚고 있는 아저씨입니다. 고산 아저씨인데 아주 낚시의 명인입니다. 한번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. 바닥이 전부 구럼비.
바위들로 있어서 걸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아저씨, 입질이 좀 와요? <laughs>
이거 비디오예요?
예. <laughs> 아, 너무 아저씨 폼이 너무 멋있어서 한번 잡아봤어요. 여기가 돌돔 낚는다 그러셨죠, 아저씨는?
이 금방이 다 낚아요.
이 근처가 다 돌돔. 아,
어저께도 나도 5자하고 4자 두 마리 낚았어요.
5자 4자면 50cm, 40cm. 이야, 돌돔은 주로 그럼 미끼는 아까 아저씨 갯지렁이를 쓴다 그랬죠? 아, 이걸로. 근데 대부분 그 돌돔 낚는 분들은 뭐라, 개고동?
개고동부터 되고, 성게도 되고, 전복도 되고.
예. 아저씨 댁은 고산이시죠?
예.
아, 돌돔 낚는 걸 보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이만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가 뱅에돔, 돌돔, 그 다음에 숭어떼, 뭐 고기들이 매일매일 몰려드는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낚시를 하게 되면 미끼가 없어도 밑밥이죠? 고기들 몰려들게 하는 거. 밑밥이 없어도 고기를 낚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왜 고기가 몰려드냐면요, 지금 여기 물 내려오고 <clears throat> 있죠? 이게 바로 저기 위에 있는 양식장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. 근데 양식장에서 매일 아침 7시 그리고 오후 5시에 물을 갈아주거든요. 물을 갈아줄 때 그 양식하는 고기들한테 주었던 그 사료들이 이 물에 쓸려 내려와요. 그걸 어떻게 주변의 고기들이 알고 이 시간대 되면 이렇게 몰려드는 거예요. 자, 우리 구독자분들도 나중에 제주 오셨을 때 낚시할 때는 주로 이렇게 양식장 아래 물 내려오는데 이런 데서 낚시하면 보다 더 수월하게 손맛을 볼 수 있답니다.
저기 저 바위 아래 저기도 아주 주요 포인트입니다. 여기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고기를 낚아 올리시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이만 철수하고 다음에 또 좋은 날 여러분한테 귀한 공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저기 요 도문기에서 해놨어. 그런데 오라.
그 인터넷으로 올려.
네.
숭어 잡아 팔아먹게.
이게 토치로 구운 숭어라 이거죠.
도치로포로.
예.
껍데기 형 일어난 것도 영 그래가지고 그냥 누가 사람을 치고 그래서 알아줘.
껍데기
여기 어르신들은 이렇게 숭어를 포를 안 뜨고 껍질째 토치램프로 구워서 이렇게 드신답니다. 야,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? 이 숭어는 제가 잡은 거예요. 오늘 아침에. 얼굴 나와도 됩니까?
그랬죠,
되지 아무 상관없어요.
자락지가 제가 주도 있고 아니요.
아, <laughs> 어떠세요?
기가 막히네.
야, 이렇게 또 먹어본 회는 제가 숭어를 오래 잡았지만 이렇게 먹어본 건 처음입니다. 저도 쫄깃하게 껍질에서 나오는 그 맛이 고기에 전해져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렇게 먹어봐야 되겠습니다.
삶아서 먹죠?
여태까지는 다 버리고 그냥 이 포만 조금 떠서 먹었죠.
아, 그럼 껍데기 다 버렸네.
그렇죠. 껍데기 이제 포 뜨고 나서.
이 껍데기를
껍데기.
도추럼프에 잘 태워서 태우면은 이게 반, 고기가 반, 이거 반.
아, 토치로 반쯤 익혀서.
그렇죠.
껍질 태우면서.
반은 익죠.
그러면은 너 혼자 한 마리 먹어도 부족해. 그렇게 맛이 있어.
그러니까
무한정 먹을 수 있어.
먹는 건 제가
요즘은 미용실에서 다들 머리 자르죠? 이렇게 이발소에서 머리 잘라본 적 있으신가요?